각막 쪽에 이상 없는지 여부 확인한 다음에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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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롤리 우리 어디 가는 길이야? 따라가자. 안녕하세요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올라와. 그렇지, 앉아. 아, 이거 어떡할 거야. 네 간식 아니야. 가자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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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미안해 롤리야.
괜찮아요, 롤리.
그 눈물 양이 좀 많네요. 여기 결막이랑 여기 제 3안검을 봤어요. 근데 여기 왼쪽 눈 보면은 결막 괜찮고 제 3안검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죠.
아, 네네.
왜 그러는지는 이제 여기 눈곱이나 이런 것들을 염색을 해봐야지 될 것 같고요.
아, 왜 그랬어?
미안해. 이것이 이제 제 3안검이라고 하는 부위인데 여기가 충혈이 되어 있어요.
아이고 잘해. 아, 어째 그럴까, 애기가. 너 더위에 약한가?
그리고 각막 쪽에 이상 없는지 여부 확인한 다음에 눈에다가 결막염증 약을 처방을 해야 될지 요것 좀 볼 거예요, 선생님.
응, 응. 네. 네.
네.
터보.
롤리 그래도 가만히 있는데요? 네, 엄청 잘하는데요?
잘해요, 그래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
롤리야 미안해. 이쪽 눈 이제 볼게.
어, 한 번 더. 아이고 잘해. 롤리 잘해. 터보는 롤리가 뭐 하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지?
롤리 채혈은 잘하나요? 네.
네, 그래. 롤리 잘한다. 그래. 주사는 아무렇지도 않지요, 롤리 씨. 괜찮아요, 엄마 있어요. 아이고 잘해요. 아이고 잘해요. 너무 잘해. 다 나왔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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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
좀 더 필요해, 롤리.
아이 재밌어 그래.
기분 좀 상했는데.
그러니까 좀 삐졌어요, 롤리가.
<laughs>
아유. <laughs> 검사 결과 롤리는 소고기, 사슴고기, 양고기 알러지예요.
음.